142번 fx가 x세제곱 마이너스 14x제곱 더하기 67x 마이너스 105에 대하여 f55의 값이 각 자리의 숫자의 합은? 그럼 x 대신에 55 집어넣어서 계산하면 되는데 그건 너무 복잡하잖아. 또 그렇게 푸는 거 원하는 것도 아니고. 자, 그러면 이걸 풀기 위해서 약간 힌트, 아이디어를 얻어봅시다. 예를 들어서 4325라는 숫자가 있었어요. 그럼 우리는 십진법을 쓰기 때문에 이 4는 직접 4가 아니고 4000이잖아. 그럼 4 곱하기 10의 세제곱. 그리고 이 3도 300이잖아. 그럼 3 곱하기 10의 제곱. 그 다음에 2도 20이잖아. 2 곱하기 10, 그 다음에 더하기 5. 이런 꼴로 써줘서 이 앞에 숫자들만 더해주면 자리수잖아. 그러니까 요거에 대한 아이디어로 한번 문제를 접근해 보면, 자, 55가 10에 관련된 식이 나올 수 있게 해보려면, 자, 55에서요 5를 빼. 그럼 50이죠. 근데 그걸 다시 5로 나누면 이렇게 10 나오는 거지 않습니까? 그쵸? 그러면 어차피 x 대신에 55 넣는 거니까 얘를 x라고 해버리면 요거 정리하면 5분의 1 x, 요거는 마이너스 1, 요 꼴이요. 요게 곧 10이라는 거지. 그러면 fx를 이렇게 볼게요. Fx는, 자, 어쨌거나 이 3차니까 앞에 뭐가 올지 모르지만 5분의 1x 마이너스 1의 세제곱, 그럼 이게 10의 세제곱 더하기 또 앞에 비워놓고 5분의 1x 빼기 1의 제곱, 그럼 이건 10의 제곱, 그 다음에 또 5분의 1x 빼기 1, 그럼 요거는 10, 그 다음에 뒤에다 어떤 숫자 상수 나오겠죠? 요런 꼴을 만들 거란 말입니다. 그럼 요걸 딱 보면 떠오르는 게 있어야죠. 조립제법이지. 조립제법. 물론 조립제법 할 때 유의사항은, 그쵸, x 앞에 계수가 1인 1차식으로 나눴을 때 식이니까 그거 감안하고 한번 써볼게요. X세제곱 앞에 계수 1, 마이너스 14, 그 다음에 67, 그 다음에 마이너스 105. 요 조립제법 해보겠습니다. 자, 얘를 보면 알죠. 5 넣으면 0 나오잖아요. 그러면 x-5로 나눈 식을 만들면 되니까 5로 해보겠습니다. 그럼 1 내리고 5 곱하고 더하면 마이너스 9, 곱하면 마이너스 45, 더하면 22, 곱하면 110 나와서 첫 번째 5 나오겠죠. 자, 이게 3차니까 두 번 더 해야 될 거예요. 자, 봅시다. 5, 그럼 내리고 5 마이너스 4 곱하면 마이너스 20. 그럼 여기서 나머지 2 나오죠. 자, 한 번 더요. 5, 그럼 1, 5, 1은 5, 1 이렇게 나와서 끝났습니다. 그러면 요거를 가지고 식을 다시 써보면, 요거대로 써보면, 자, 얼마죠? 1 x 마이너스 5의 세제곱 더하기 얼마요? 1 x 마이너스 5의 제곱, 그 다음에 2 곱하기 x 마이너스 5, 그 다음에 나머지 플러스 5, 이거였잖아요. 자, 이거 빨간 펜 들고 보겠습니다. 근데 이걸 우리가 이 꼴을 만들어서 위에 맞춰 볼 거면, 자, 5분의 1에서 x-1꼴 나오려면 앞에 5가 빠지면 되겠죠. 그쵸? 이 조립제법 앞에 1로 한 거니까 앞에 5분의 1을 이렇게 빼지면, 다시 말해서 5로 묶어주면이니까 5를 3번 곱해주면 되니까 여기가 125, 이거는 5를 2번 곱해주면 되니까 25, 이거는 5를 한 번만 빼면 되니까 10, 그리고 그 상수는 5가 됐던 거예요. 됐나요? 자, 그러면 그거를 보고 마무리를 해주면, 자, 그냥 또 자릿수 더한다고 더하면 되는 게 아닙니다. 이게 좀 어렵습니다. 자, 125 곱하기 10의 3승은 125000이고요. 25 곱하기 10의 제곱이면 2500이고요. 자, 10 곱하기 10은요, 100입니다. 그리고 상수 5. 숫자를 만들어야 되겠죠? 그럼 얼마죠? 5, 0, 6, 7, 2, 1, 10, 100, 1000만, 10만, 12만 7605죠. 그래서 답은 요 각 자릿수 더해주면 1 더하기 2 더하기 7, 그럼 10 더하기 11이니까 21 이렇게 나오겠습니다.